참 마음으로 사사기서 16장 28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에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한 남자가 고뇌하며 부르짖어 처참한 마음으로 울며 통곡하며 지금 엎드려 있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삼손입니다. 삼손의 처음의 시작은 참 화려했어요. 멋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지막의 모습은 두 눈이 뽑혔습니다. 노예처럼 짐승처럼 맷돌을 돌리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재주를 부리고 있는 가장 비참하고 지옥과 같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을 참 아름답게 만드셨고 아름답게 준비하셨는데 삼손의 마지막의 모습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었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으로부터 지키고 구원하기 위한 사사로 준비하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사기서 말씀 13장 5절 말씀에 보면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 삼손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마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나실인이라는 겁니다. 또한 7절 말씀에도요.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그 나실인이라는 겁니다. 나실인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는 네지르라는 동사 나자레서 파생된 명사로서 구별하다, 바치다, 신성하게 하다는 뜻으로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기로 드려진 사람이 나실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손에게 또한 그의 부모에게 먼저는 포도주 독주도 마시지 말고 또한 삼손에게는 나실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지게 된 구별된 사람이기 때문에 머리에 삭도도 대지 말아라, 머리를 자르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그 당시에는 기분 좋게 하며 흥을 돋구는 좋은 음료였었습니다. 여러분, 고된 일과를 마치고 서로 포도주를 마시고 노래를 부르며 서로 위로하고 하루 일과를 마치는 거 괜찮은 삶이지요. 그것이 뭐가 죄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삼손에게는 그것까지도 금하게 하십니다. 바로 삼손처럼 살아가는 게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여러분 죄로 여겨지지 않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 나실인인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마음껏 누릴 수 있고 세상에서 죄로 여겨지지 않는 많은 것들을 우리는 절제하고 먹는 것조차도 금지하고 살아야 되는 게 우리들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는데 방해가 된다라면, 믿음이 성장하는데 방해가 된다라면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나의 외적인 모습까지도 우리는 절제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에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우리 모든 것은 다 할 수 있고 모든 자유가 있지만 마시고 먹고 입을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모든 것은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24절 말씀에는요, 누구든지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것조차도 나의 유익을 위해서 먹고 마시지 말고 남에게 유익이 되는 것만 먹고 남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다면 그의 믿음에 성장되지 않는 것이라면 그것조차도 나의 기본적 욕구조차도 주님은 금하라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결론을 말합니다. 31절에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먹고 마시는 것 또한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야 되는 영적 나실인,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삼손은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좀 먹었고 마셨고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외모를 갖췄고 생각했으며, 그래서 그의 삶의 결국은 마지막은 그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으로서의 삶, 자기의 사명을 놓아버렸을 때 그 마지막의 모습은 두 눈이 뽑힌 채로 맷돌을 돌리는 인생, 가장 비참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신분을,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분을 잊어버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발에 밟힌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여러분, 지금도 소금은 참 귀한 것처럼 과거 소금은 금보다 더 귀한 것이 소금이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그리스도인 세상에서 소금과 같이 가장 귀한 존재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의 삼손은 소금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가장 귀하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가 되는 정말 금과 같은 존재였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능력도 주셔서 세상이 가질 수 없는 힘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맨손으로 젊은 사자를 찢어 죽였어요. 나귀 턱뼈 하나를 가지고 1000명을 죽였습니다. 그렇게 힘이 넘쳤어요. 하나님 왜 힘을 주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특별한 능력을 주었을까요? 하나님 왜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재능을 주셨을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삼손에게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고 보호해야 되는 것처럼 이 땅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사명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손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하나님 허락하신 사명을 완수해야 되는데 자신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자신 누구인지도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구별되어 살지 못하고 세상에 한 발 걸쳐 살기 시작했었을 때 예수님이 경고하셨던 말씀 그대로 소금의 그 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결국은 쓸데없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짓밟힐 뿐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삼손의 인생은 짓밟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됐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많은 수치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광대처럼 재주를 부렸으며 동물이 끌어야 되는 맷돌을 그가 동물 취급을 받고 짐승 취급을 받고 맷돌을 돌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비참했을 때, 가장 무너져 있을 때 길이 없어 보이고 그 누구도 삼손이 회복되지 못할 거야. 삼손 주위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삼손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을 때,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든 상황 속에서 여러분 회개하기 시작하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기 시작하면 머리털은 다시 나게 됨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16장 22절 말씀에 보면은 그의 머리털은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멈춰지지 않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계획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삼손과 같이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넘어졌다 할지라도, 내가 불순종하여서 내 인생도 망치고 가정도 망치고 자녀도 망치고 가는 것보다 다 망쳐서 복구 불가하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의 머리털이 다 밀려서 그의 두 눈이 뽑히고 그게 길 없이 느껴진다 할지라도 성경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하나님은 다시 자라나게 하여 주십니다. 그 시작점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먼저는 삼손을 놓지 않았기 때문이며, 더 나아가서 삼손이 마지막 그의 생애가 가장 비참해질 수밖에 없었던 그 마지막 그 시점에 가장 영광스럽게 명예스럽게 그의 죽음은 맞이하게 됩니다. 그 시작은 삼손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면 모든 상황은 지옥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으면은 천국으로 바뀌어집니다. 마치 예수를 믿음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우리가 옮겨지는 것처럼 우리가 모든 순간에 예수의 이름을 찾기 시작하면 지옥에서 천국으로 완전한 역전이, 완전한 회복이, 완전한 여러분 기적이 일어난다는 걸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면 삼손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Remember me, 하나님 나를 생각해 주세요. Strengthen me, 나에게 힘을 주세요. 한 번만, Just once more, 나는 한 번만 더 줬사오니 나에게 힘을 주세요. 간절히 간절히 찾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아멘. 삼손의 인생에는 하나님께 부르짖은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고난을 통하여 삼손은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줄 아십니까? 28절에 기도를 하라고 하나님 고난을 주신 거예요. 마가복음 말씀에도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마가복음 12장 30절에 고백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겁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오직 주님만 사랑합니다. 고난을 주신 것이에요. 삼손은 사랑하는 게 너무 많았어요. 세상에도 힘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이제는 삼손은 하나님만 찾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나에게 just once more, 한 번만 더 나에게 힘을 주사 이 원수를 단번에 물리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대로 살기 원합니다. 내 목적대로 살기 원합니다. 나를 한번 써 주시옵소서. 그가 부르짖기 시작할 때 30절 말씀은 결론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의 손을 들어주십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삼손은 마지막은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었을 때 맷돌 돌리고 눈이 여러분 뽑혀져서 짐승과 같은 삶을 사는 그 현장에서, 그 지옥과 같은 현장에서 하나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면 그 현장은 천국으로 바뀌어지게 됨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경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보다 죽을 때 죽인 숫자가 훨씬 많았더라. 맞아요. 지금 이 순간만큼 삼손은 그의 마음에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정말로 원했습니다. 내가 죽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왜요? 지금 삼손의 환경은 그 누구도 삼손을 도와줄 수가 없어요. 일단 삼손은 자기 자신을 의지할 수 있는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눈이 뽑혔잖아요. 쇠사슬로 손이 묶이지 않았습니까? 주위에는 블레셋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가장 연약할 때, 가장 무능하다 느낄 때, 초라하고 초라하며 희망이 없고 가망이 없을 때, 그러나 마음 가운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의지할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더 간절히 나의 피 한 방울 한 방울까지 더 간절히 주님을 찾기 시작하는 그 간절함이 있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요. 살아있을 때보다 그 한 번의 간절한 그 찾음은 여러분 인생의 대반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삼손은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는 두 팔이 묶이고 두 다리가 묶인 상태에서 부르짖었어요. 그러나 지금 저와 여러분은 이런 상황은 아니죠. 그런데 만약 우리의 마음이, 환경은 삼손하고 다르지만 우리의 마음이 삼손과 동일한 마음으로 나는 내 두 팔은 자유롭고 내 두 발도 자유롭지만 그러나 내가 영적 나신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 나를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한 발짝도 갈 수 없습니다. 주여 나에게 이번만 한 번만 더 나를 강하게 하사 힘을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께 부르짖어 주님을 애타게 찾기 시작할 때 내가 자유로운 상황에서 마음껏 움직일 수 있는 상황에서 주님만을 찾기 시작할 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날까? 여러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주님은 우리가 삼손과 같이 이런 환경 가운데서 28절부터 30절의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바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삼손의 마지막 절규의 기도를 우리의 매일매일 삶 가운데 기도하기 원하며 우리 영원한 평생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삼손에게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게 주셨던 회복은 한 번 회복밖에 없습니다. 두 번의 기회가 없는 기회를 주십니다. 말씀 그대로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생명을 걷어가십니다. 분명히 그의 머리카락은 다시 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러나 딱 거기까지밖에 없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그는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고 무시하고 살았어요. 그의 영혼육은 만신창이가 됐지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용서를 베풀어 주시고 삼손이 하나님을 찾았을 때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게 더 이상 두 번의 기회는 주지 않습니다. 한 번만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생명을 걷어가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도 돌아봐야 돼요. 오랫동안 하나님 말씀 외면하고 내가 하나님 무시하고 그리고 영혼육을 망그라뜨렸다라면 하나님께 우리가 이 모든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 분명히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회복도 시켜주시는데 삼손과 같이 한 번 회복으로 끝나는 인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중에 내가 나중에 회개하리라, 내가 나중에 돌아오리라, 나중 나의 날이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주님께 긍휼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주님, 나에게 시간을 더 주십시오. 오늘도 주님께서 내 생명을 그만 걷어가도 나는 할 말 없는 인생이지만 주님, 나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건강을 주십시오. 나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모두에게는 삼손과 같은 인물이 필요하며 우리 다음 세대 삼손이 되어야 하며 저와 여러분이 삼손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삼손 같은 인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너무 세상에 많은 시간 방탕하고 영혼육을 다 망그러뜨리고 나면 삼손처럼 한 번밖에 못 쓰임받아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한 번 쓰임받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쓰임받기 원하며 좀 오랫동안 쓰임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여러분, 죄를 지으면 안 돼요. 죄에 오래 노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너무 오랫동안 죄를 지어서 그 죄로 인해 모든 것은 다 빼앗겼습니다. 맞습니다. 죄는 우리 인생을, 우리 인격을, 건강을, 물질을, 소망을, 웃음을, 자녀들을, 가정을, 여러분 모든 걸 다 빼앗아가는 게 죄예요. 그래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이런 말합니다. 은혜는 모든 것을 give 더하지만 죄는 모든 것을 take off, 뺏어간다는 말을 합니다. 은혜는 언제나 주지만 죄는 언제나 빼앗는다. 맞습니다. 죄는 언제나 다 빼앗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죄의 자리를 떠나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삼손의 기도를 통해서 두 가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처음으로 그의 입에서 주라는 이름을 부릅니다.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니. 주는 아도나이입니다. 아도나의 뜻은 주권자 주인입니다. 주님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자기 감정이 가는 대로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습니다. 분명 들릴라의 무릎에 베고 있으면서도 성령님께서는 삼손을 깨웠을 겁니다. 일어나라. 이 여자는 악한 여자지 않냐? 알지요. 그런데 그는 여전히 들릴라하고 여러분 장난했어. 위험한 장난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주로 고백합니다. 주라는 게 무엇이냐? 당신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제 내 감정이 가는 대로, 내 욕구가 가는 대로 항상 내 주인이신 성령의 음성을 무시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생각을 포기하고 내 감정을 포기하고 내 안에 성령의 말씀에 순종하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만약 여러분의 주인이 여러분 자신이라면 여러분 삼손과 같이 여러분의 삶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삶의 주인을 하나님을 모시면 여러분 인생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삼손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원합니다. 자만하지 마십시오. 자만은 여러분 선주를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성경 말씀하신 것처럼 자만은 위험합니다. 왜 삼손이 들릴라를 단호하게 끊어내지 못했을까요? 삼손의 마음 가운데는 들릴라의 애교, 들릴라의 여러 가지 여러분 장난스러운 그런 관계가 얼마든지 들릴라를 내가 컨트롤할 수 있으면서 이 장난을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자만이에요. 특별히 영적인 문제 앞에서는 자만하면 안 되는 겁니다. 삼손은 들릴라를 컨트롤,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동시에 우리에게도 말합니다. 혹시 내가 세상에 한 발 있고 내가 주님 안에 한 발 있으면서도 얼마든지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고, 난 자신 있다고 자만하면 안 돼요. 들릴라에서 일어나서 나오지 아니하면 들릴라의 무릎에서 내 머리털이 다 밀려나갑니다. 내가 세상에 한 발 걸치면서도 얼마든지 나는 균형 있는 신앙생활 할 수 있어라는 그 생각 버리셔야 됩니다. 내가 적당히 음란하게 살고 즐기면서도 가정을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 내가 직장생활, 사업 잘할 수 있다는 생각 버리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자만하면서 이중생활하는 거 하나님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밧세바 신드롬이란 용어를 아십니까? 권력을 거머쥔 사회 지도층의 윤리적 타락을 이를 때 밧세바 신드롬이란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딘 너드워과 클린턴 롱거네커가 1933년에 비즈니스 윤리 저널에 발표한 논문으로, 논문의 제목은 밧세바 신드롬, 그리고 부제로는 성공한 리더들의 윤리적 실패라는 부제를 가지고 이제 논문을 썼습니다. 그 두 교수가 이 논문을 연구를 하게 된, 시작하게 된 동기가 있었습니다. 왜 성공한 리더들은 자주 윤리적인 문제에 넘어지게 되는가라는 그 의문점을 가지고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저렇게 성공했는데 저렇게 높은 위치에서 왜 자꾸 윤리적인 문제에 넘어지는가? 그리고 결론을 이렇게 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이 모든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는 과도한 자신감에 도취되어 현실 감각이 흐려지고 결국 윤리적 실패를 저지르게 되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지도층은 자신 행동이 잘못된 것인 줄을 알면서도 성공으로 인한 자만과 특권의식으로 인해 자신에게는 윤리적 기준이 적용되지 않을 것이라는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맞아요. 세상에서도요, 자만하면 내가 이 모든 상황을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어. 내가 세상에 한 발 걸치면서 나는 그래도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라는 그 자만, 그러면 무너져요. 더 나아가서 나에게는 윤리적 기준이 적용되지 않아. 이 몹쓸 특권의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돌아봐야 돼요. 내가 기도하지 않는데 난 영적으로 괜찮을 거라는 몹쓸 특권의식을 버리십시오. 예배하지 않고서도, 내가 지금 충만한 삶을 살지 않고서도 나는 괜찮을 거라는 그 특권의식, 나는 지금 무너지지 않을 것이야 라는 그 특권의식, 그 생각은 참으로 버려야 되는 몹쓸 생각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도 이런 논리를 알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깨어나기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삼손의 인생이 이렇게 맞춰지는 게 아버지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뜻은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고, 우리가 의미 있게 사는 것이고, 우리가 인생을 좀 더 가치 있게 사는 것입니다. 결국 삼손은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회개하였기 때문에. 맞습니다. 회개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를 바꿔줍니다. 회개하면 다 됩니다. 그러나 빠르게 회개하십시오. 오늘 이 말씀 듣고 회개하시고 이제 영적 나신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초대 교부였던 암브로스는 이런 말을 합니다.
삼손은 사자의 목을 조여 죽일 수는 있었으나 자신의 정욕을 죽이지 못한 사람이었고, 원수의 쇠사슬은 쉽게 끊을 수 있었으나 자신의 정욕의 쇠사슬은 끊지 못하는 사람이었다. 삼손은 원수의 보리밭에 불을 지를 수 있었으나 자신의 한 여인이 지른 정욕의 불에 타 죽어버린 사람이다. 맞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수많은 은사와 능력과 우리가 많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삼손처럼 세상에 한 발 걸쳐 있다면, 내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고 있다면, 내 마음이 지금 위험한 장난하고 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그 위험한 장난을, 그 세상의 정욕의 불을 끄시고 그 자리에 박차고 일어나서 주께 돌아오십시오.